오! 먼저 보여버렸구만.
유패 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패라고 합니다. 어, 다리 수술하니까 영상 찍기가 너무 불편해. 여기 간장은 또 왜 있는 거야?
냥.
아무튼 오늘 찍을 영상 아마 이제 저번 영상에 이어서 찍는 건데 잃어버린 천년입니다. 제가 유령토끼 이제 하나 그거 제대로 뜯겠다고 잃어버린 천년을 그냥 냈다 버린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잃어버린 천년 사실 얻을 건 별로 없어요.
하하.
그냥 의미상 뜯는 거예요.
한심.
어우 쉣, 뭐 이리 많아. 와우. 썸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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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네일. 원래 유튜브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썸네일입니다.
냉.
좋아요. 대충 아무튼 썸네일 갖다 버리고. 자, 아무튼 이렇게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잃어버린 천년에서는 네오스페이션 카드군과 엔틱기어 카드군이 나오는데요. 음... 그 외에는 잘 몰라요.
냥.
사실 저도 어릴 때 이거 잘 뜯어본 적은 없고 낱개 카드로만 구해본 적이 많아가지고 한번 이제 옛날에 못 뜯어봤던 그 기억을 삼아서 다시 한번 뜯어보려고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솔직히 기대돼요. 뭐가 나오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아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만 이제 쓰레기 어디다 버려야 되나?
냥.
메두사 원, 더블 어택, 레벨 변화 실험실, 자신 패의 몬스터 카드 한 장 선택하고 보여주고 주사 일에 던진다. 일의 눈이 나온 경우 선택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이, 육에 나올 경우 이 턴 end phase까지 이 몬스터에 나온 눈의 레벨이 된다. 어? 이런 카드도 있었어? 저주받은 하이킹의 미드실드 가드너 울트라 레어가 얘로 뽑혔네요. 망했다! <laughs> 처음부터 망하는 것만 멀티가 이렇게 망하다니. 에이에이 유혹, 그 다음에 엔틱기어 솔저, 엘리멘트 히어로 클레이맨, 그 다음에 니트로 유닛입니다. 이런 카드가 있고요. 자, 풍년사 원, 그 다음에 암석 투척구역, 드리아드의 기도, 메두사 원, 버스트레이디입니다. 또 히어로 카드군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이게 네오스페이션이 안 나오고 히어로가 나오던가? 히타, 실험실, 갓핸드 스매시, 스태츄, 페더맨 그런 것 같다. 에리아, 융합실패, 충전기, 스파크맨, 마스터 뭉크! 망했다! <laughs> 뭉크가 뭉크 떠버렸다! 아우스, 암반폭파, 더블어택, 몽크파이터, 히어로 시그널이고요. 아, 그러네. 네오스페이션 안 나오네. 독심술, 물려받은 힘, 골렘, 클레이맨과 코자키의 자폭장치입니다. 세트는 이 카드가 파기한 플레이어에게 천 데미지를 주는 카드죠. 하지만 아무도 파기를 안 시켜준다는 사실. <laughs> 하얀 첩자, 더블어택, 더미 골렘, 버스트레이디, 오! 썬더 자이언트! 오, 썬더 자이언트다. 지령사 아우스, 융합 실패, 물려받은 힘, 모아이의 요격표, 페더맨입니다. 요격포였던 것 같은데 요격표라고 읽은 것 같은데. 하얀 첩자, 암반폭파, 로스트 가디언, 스파크맨, 토큰 사육제고요. 에짜. 저주받은 하인킹, 독심술, 철벽포진, 클레이맨, 마력 종료 선고. 아, 종료 선고가 여기서 나오는구나. 저거 어디서 나오냐 했더니만 여기서 나오는 카드였구만. 데스 원밴, 융합 실패, 꿈틀거리는 그림자, 엔틱기어 솔저, 왕국의 하락입니다. 상대가 지속 함정을 발동했을 때 효과를 부여시킨다네요. 아, 순간적으로 그 왕국의 포고령이었나? 그걸, 그걸로 기억했네.
냥.
전지맨 에이에이, 그 다음에 암반폭파, 대사신의 의식, 그 다음에 로스트 가디언 스파크맨, 풍년사 원, 독심술, 기도, 솔저, 클레이맨, 히타, 스매시, 가디언, 버스레이디, 클, 나에게 크리보. <clears throat> 오, 짜코 몬스터들만 나오고 있잖아. <laughs> 또 쥬다이의 에이스 카드다 보니까 슈퍼 레어를 풀어준 것 같은데 엔틱기어 한번 뽑아보고 싶.
냥,
계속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수령사 에리아, 그 다음에 고고한 격투가, 충전기, 엔틱기어 솔저, 페더맨. 자, 지령사 아우스, 유혹, 메두사 웜, 스파크맨, 엔틱기어 비스트 나왔고요. 뭐 엔틱기어는 스타터 덱도 있어가지고 딱히 팩으로서 얻는 건 의미가 없는데 이게 아마 얼티가 나온단 말이지. 하얀 첩자, 투사 어택, 더블 어택, 클레이맨, 밀레니엄 스콜피온이고요. 지령사 아우스, 실험실, 물려받은 힘, 스태츄, 버스트레이디. 아우! 첩자, 융합실패, 더블 어택, 몽크파이터, 플레잉맨 얼티! 얜 좋아! 야후!
냐,
야, 플레잉맨 얼티가 뜨네? 아, 이거 진짜 얼티 맞아? 어, 얼티네? 오, 얼티가 있었구나. 야, 레어도 되게, 되게 이쁘다, 플레잉맨 얼티. 아마 이게 옛날 어더덕터 카드들은 전부 다 지금 일러스트가 구데기여가지고 이 원본 느낌이 나지 않는데 어, 또 이렇게 신규로 팩을 풀어주다 보니까 이런 느낌을 또 얻을 수 있게 됐네요. 무엇보다 이게 새로 그 봉입을 해주면서 이게 좀 제대로 이제 도장을 잘 찍은 느낌이 있다고 해야 하나? 그런 것 때문에 카드 일러스트가 더 좋아 보이네요. 자, 아무튼 계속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잠깐만. 슬슬 여기다 카드 넣는 게 무리가 됐어. 원래 그 다음에 뭐 마음몸 나누는 타입인데 이번에는 그냥 안 나누도록 할게요. 저주받은 하인킹, 암반 폭파, 물려받은 힘, 마인골렘, 페더맨이고요. 가시자. 피켈의 독심술, 철벽포진, 가디언, 스파크맨, 코카셋의 자폭장치입니다. 그 다음에 데스원뱃, 꿈틀거리는 그림자, 요격표, 클레이맨, 토큰 사육제, 전지맨 에이에이, 융합실패, 대사신의 의식, 가디언, 스파크맨입니다. 아! 풍년사 원, 암반 폭파, 메두사 원, 클레이맨, 얼티미트 인섹트 레벨 세븐! 퍽!
냥,
활영사 히타, 독심술, 기도, 솔저, 버스레이디. 아, 허리가 슬슬 아픈다. 에리아, 격투가, 스매시, 가디언, 페더맨이고요. 그 다음에 지령사 아우스, 유혹, 충전기, 솔저, 스파크맨. 어, 잠깐만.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는 거야? 하얀 첩자, 투척 어택, 더블 어택, 메두사 웜, 클레이맨입니다. 어, 허리가 너무 아파요. <laughs> 저주받은 하인킹, 레벨 변환 실험실, 물려받은 힘, 스태츄, 버스트레이디.
그리고 데스 원뱃, 융합 실패, 더블 어택, 몽크파이터, 마력 종료 선고. 슬슬 나올 것들이 다 나와가지고 이제 안 나올 것 같네요. 전지맨 에이에이, 물려받은 힘, 마인골렘, 페더맨, 왕국의 함락. 함락. 원, 조, 포진, 골렘, 스파크맨, 비스트. 응, 안 나온다. 이때부터는 스피드만 뜯도록 할게요. 히타, 폭파, 그림자, 모욕부, 클레이맨. 전혀 보이지 않아. 에리아, 독심, 오! 가디언, 스파크맨, 아이고! 히에코스 스핑크스 나오네. 히에라코스 스핑크스. 아우스, 융합실패, 대사신의 의식, 클레이맨, 스콜피온. 아, 하얀 첩자, 암만 폭파, 기도, 솔저, 크리오스 스핑크스 나오고요. 아, 이게 스핑크스 테마건들이 또 나오는구나, 여기서. 아우스, 독심술, 스매시, 로스 가디언, 버스레이디. 자, 이제 거의 한 팩밖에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요. 첩자, 유혹, 더블 어택, 솔저, 스파크맨. 마지막은 마지막 팩인데 킹! 물려받은 힘, 웜 클레이맨의 그레이브 오자입니다. <laughs> 잠깐 정리 좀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카드를 좀 뜯어봤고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게 초반에 너무 레어도 좋은 것들이 많이 떠가지고 예, 후반부에는 아예 뜰 거라 생각을 아예 안 해가지고 그냥 막 뜯었는데 정답이었네요. <laughs> 자, 아무튼 오늘 건진 것들입니다. 미드실드 가드너, 마스터 뭉크, 그 다음에 썬더 자이언트, 날개 크리버, 플레이밍맨, 인섹트 레벨 세븐과 하이라코스 스핑크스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다 떨어지네.
한심.
카드를 이렇게 구매를 시켜봤고요. 사실 제가 박스 뜯을 때 버릇 중 하나가 몬스터 마법 함정을 나누면서 레어들을 딱히 이제 신경을 안 쓰는 타입인데, 아무튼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플러스 부탁드리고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